제가 지금까지는 시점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시점은 내가 사회 중심으로 놓고 봤잖아. 우리가 계속 사회 중심이잖아. 근데 우리가 사회 구성원이기 때문에 그렇거든. 근데 사실은 우리는 사회에 속해 있지만 각자 가지고 있는 결혼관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가 또 있어요. 우리들이 바라보는 세상이 또 있잖아. 세상이 나를 바라보고 판단하는 것도 있지만요. 이 개념을 또 해석을 해야 돼. 그럼 내가 그래 오케이, 보편적인 형태의 어떤 남들이 다 말하는 일반적인 형태의 결혼의 모습은 뭐 모르겠어. 그런 배우자의 모습은 모르겠고, 내가 생각하는 결혼관에 적합한 배우자, 나는 결혼을 하고 싶은지, 결혼이라는 제도 같은 것들, 아니면 나의 어떤 가정, 각각 생각하는 가정들 있잖아. 뭔가 식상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계속 사랑을 하는 어떤 그런 모습에 꿈꾸는 가정의 모습이 있을 거잖아. 인성이라는 것은 내가 뭔가 책임감 있게 이 가정을 꾸리고 이 과거부터 이어져 나가온 것들이 계속 앞으로도 이어서 만들어 나갈 어떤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뭔가 가정을 꾸린다는 말이야. 쉽게 말하면 이런 케이스를 따로 설명해 주진 않을게. 근데 내가 바라봤을 때 각각의 여러 결혼관이 있는데 이걸 중심으로 해서 내가 결혼 생각이 있냐를 또 봐야겠지. 아까 말했던 건 사회적인 관점이었어요. 이건 이제 개인적인 관점을 봐야 되는 거야. 우리는 여기서는 지금 내가 5가지로 했는데 이걸 5가지를 나눠서 10개를 보기는 해야 돼. 괜찮아? 10개를 봐도 괜찮아요? 좀 까다로운 부분이기는 해. 초보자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내 사회적인 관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사실 격을 봐야 되는데, 격이라는 부분이 depth를 들어가면 내가 감명을 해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내가 이거를 다 봐줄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월지 중심으로 놓고 볼게요. 그러니까 보는 법들은 상세하게 들어가면 달라질 수도 있고, 한 사람이 격을 혼재해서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운에 따라서 변화하는 모습들도 있기는 해. 생각해봐. 한 사람이 하나의 가치관만 가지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양면성이 있어. 그리고 한 사람이 여러 개를 레이어를 쌓아가지고 중첩된 모습을 가지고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라고 생각하지 마. 사람들마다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데 어쨌든 이게 컨닝 페이퍼니까 내가 너무 여러 가지 케이스를 다 짜줄 수가 없어. 그러면은 컨닝 페이퍼가 아니고 depth가 들어가게 되니까 10개로만 일단 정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그냥 월지를 중심으로 놓고 보세요. 그리고 월지 중심으로 보는데 여기랑 동일한 오행이 나가 있다라고 치면은 유력하다고 보면 돼. 근데 나가 있지 않은 경우는 내가 다른 케이스가 될 수도 있다까지를 열어놓고 보면 돼요. 여기까지 개념 이해되셨죠? 보면은 월지가 내가 비견인 경우부터야. 내 사주가 월지가 비견인데 정관이 있고 정인으로 하는 것을 관인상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겁재는 편관에서 편인, 상관은 정인에서 겁재, 식신은 비견에서 편재, 정재는 상관에서 정관, 편재는 식신에서 편관, 정관은 정재에서 정인, 편관은 식신에서 편재, 정인은 정관에서 겁재, 편인은 편재에서 편관, 지장간 포함. 자, 내가 월지가 파란색인데 이 요소를 갖추고 있다면 나는 결혼할 생각이 있는 사람이야. 내가 원해. 아까 말했었던 일반 보편적인 결혼관은 아니더라도 나만의 가정을 확고하게 꾸리고 싶은 거야. 확실하게 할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내가 이 역할을 하고 싶어 해. 이게 없으면요. 없으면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정관 정인이 없고 편관 편인이 없고 없어. 없으면 어떡할 거야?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있어야 돼. 이 만약에 두 가지 글자가 둘 다 없으면 나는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없고, 사실은 생각이 없다기보단 자신이 없어. 내가 결혼을 해서 부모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영원한 사랑이 있는 걸까? 과연 결혼이 맞는 걸까? 라는 두려움, 내 확신이 없어. 내가 이걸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이게 정리가 되지 않은 거야. 이 두 가지 다 없다는 얘기는. 한 가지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언젠가는 할 건데 지금은 아니야 라는 거예요. 개념이. 이건 거의 다 맞아. 만약에 안 맞다면 아마 격을 다른 방식으로 봐서 그럴 거야. 거의 대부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부족한 분들은 다 같이 얘기하면 막, 아, 결혼하면 너무 좋지, 애기 낳으면 너무 좋지라는 얘기해서, 아, 근데 나는 조금 이건 좀 그렇긴 한데, 아, 나는 좀 이건 안 하고 싶은다라고 하면 괜히 이상한 사람 되는 것 같아서 위축된단 말이야. 본인이 잘못된 건 없어. 이거는 사회적인 각자의 역할에 맞게끔 내가 부품처럼 정확한 역할을 하고자 하기 위해서 필요한 글자들이야. 이 글자가 빠져 있으면 나는 그냥 부품 같은 사람이 아닌데, 나는 나만의 개성이 있고 나만의 살아가는 방식이 있는 건데 왜 세상은 나한테 이걸 강요하지인 거야. 그래서 이 내가 어떤 월이 비견이다, 겁재다, 상관이다, 식신이다 뭐 이런 얘기는 내가 사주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다. 근데 그 역할을 어떤 것을 할지 갖춰져 있으면 정해져 있고 임무를 맡은 것이랑 같은 거고, 내 인생에서, 인생 전반에서 이거에 걸맞는 행위를 기대하고 있는 거고, 나도 이거를 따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격이야. 항상 사주 구조에서 나의 역할과 상대방의 역할은 격과 용신이라는 얘기를 항상 하는 거거든요. 거기서 크게 들어가는데, 그러면 이제 몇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죠. 예를 들어서 정재는 언제 상극된다고 했죠? 정재 상극 언제 된다고 했어? 정재. 비견 겁재가 들어오면 상극되잖아. 방해가 되죠. 이때 이거 개념들 있잖아. 식신상관은 언제? 인성이 들어오면 방해가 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 방해 요인들 잘 보세요. 이 방해 요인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정재 같은 경우 내가 모든 케이스는 다 해줄 수가 없어요. 비겁이 만약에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해요? 사주가 내가 월지가 정재인데 비겁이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생각은 있으나 지금 당장 할 수 없는 방해 요인이 있는 거야. 내가 결혼을 하고 싶지만 결혼을 할 수 없는 방해 요인은 그게 뭐 돈 문제가 됐건 아니면 상대가 준비가 안 된 게 됐건 뭐가 됐던 뭐 발목 잡는 게 있는 게 비겁이야. 이걸 할 수 없게 만드는 게 비겁이야. 그러면 언제 이게 해소가 되냐? 내 사주에서 정관이 와서 비겁을 극해줄 때 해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이 사람이 정재인 사람이 상관이 있고 비겁이 있었어요. 그러면 언제 결혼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결혼한다가 아니야. 내가 결혼을 진짜 할 수 있는 때가 됐다 라는 시기가 언제냐? 정관이 와서 비겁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해 줄 때 나는 결혼을 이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또 다른 케이스 볼까? 정관 같은 경우는 정관은 뭐가 극하죠? 식상이 극합니다. 정관은 식상이 극해요. 그럼 언제 문제가 해결돼? 인성이 없어서 무인성이야. 정관 격인데 무인성이에요. 인성이 없었어. 관인 상생은 안 됐어. 그래서 식상이 막 때려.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 방해 요인이 너무 많아. 집안 꼴도 엉망이고 뭐 돈도 없고 엉망이야. 인성이 와요. 그러면 내가 이제는 결혼을 할 정도의 자금은 해소가 됐다. 내가 이제는 부모로서 엄마가 될 준비가 됐다. 아빠가 될 준비가 됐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게 언제 결혼할 수 있어요는 중요한 게 아니지. 내가 결혼을 하고자 하는 어떤 결혼관이라는 거, 그다음에 나를 결혼을 막고 있는 문제가 해소되는 게 사실 더 중요한 거거든요. 단순하게 어떤 사람이 와서 드라마처럼 막 나의 어떤 결혼을 이뤄주지 않아. 인생은 자기가 사는 거지 남이 살아주지 않잖아. 그러니까 어떤 운이 와서 나를 갑자기 뭘 해결해주지 않는다니까. 대부분은 자기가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사주를 보는 관점도 내가 이걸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할 것이며 어떤 시점에 어떤 방식으로 이걸 풀어나갈 건지를 보고 주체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지. 뭐 이운이 와서 뭐 들어와서 했어요는 너무 수동적이지 않아? 만물의 영장이 인간인데 어떤 운이 와가지고 가만히 있었다가 갑자기 결혼해야지 뭐 결혼을 뭐 갑자기 해? 굉장히 이상하지 않아요? 너무 수동적이고 바보 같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내 능동적인 모습이 되려면 내 방해하는 요소가 뭐고 언제 이게 해소가 되는 거고 내가 어떤 것들 때문에 위축되어 있었고 어떤 부분의 문제가 해소가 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거지, 배우자를 보는 관점에서. 보통 그래서 내 격에서 이 부분이 갖춰지지 않았으면 내가 준비될 때까지는 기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때가 와야 비로소 할 때가 된 거예요. 그때가 보통 결혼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보통 저는 뭐 월지가 상관인데 정인도 있고 겁재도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애들은 보통 결혼을 일찍 해요. 결혼운이 뭐 언제 몇 년도가 중요하지 않아. 이런 애들은 내가 상황이 되거나 뭐 대학 졸업했어, 취업을 했어, 아 그러면 이제 몇 년 있다가 이때쯤 해야지 하면 그냥 결혼을 딱 해버려.
이런 애들은. 왜냐면 갖춰졌잖아. 밥벌이가 되고 나는 뭐 결혼할 생각이 있고 아이 낳을 생각도 있고 이렇게 해서 그냥 뚝뚝뚝 가는 거야. 만약에 이걸 갖췄는데 안 했다라고 하면 방해 요인이 있겠지, 사주 구조상에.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월지가 정인이야. 근데 정관이 없어. 그럼 애초에 이 정인이라는 나의 격이 강하지 못해. 그러면 이 정인의 성향이나 역할이 강하지 못한 거야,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 사람의 결혼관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거야? 이게 뚜렷하게 있는 사람들은 내가 지금 당장 어떤 사람을 만나야겠다라는 명확한 이상형이 있어요. 내 지향점이 명확하고 현실적이야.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 앞 단계가 정관이 비어있어, 정인이. 그러면은 가상의 남편이야. 현실적이지 않는 거야. 그 바꿔 말하면 이 사람의 연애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처음에 어떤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어 놓고 그 이미지를 좋아하는 거야. 진짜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보통 이런 구조들이 옛날 말로 치면 제비들한테 코 꿰는 애들이야. 그 사람의 본래 모습을 보는 게 아니야. 내가 생각하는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대하니까 저 사람은 상냥한 사람이겠지에 대한 이미지로 보는 거예요. 이 앞에 있는 글자가 빠지면 상처를 많이 받아. 앞에 있는 글자들이 빠져있는 분들이 나이가 좀 쌓이면은 어떤 연애나 무슨 어떤 이런 관계에서 질리고 질린 누적된 그게 있어. 사연이 있어 보이는 사람들 있잖아. 뭔가 씁쓸해요, 이 사람들은. 첫사랑의 맛은 커피 맛이 났다. 개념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바꿔 말하면 내가 어떤 이미지화가 돼 있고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실망감도 크겠죠. 근데 기대가 너무 컸잖아. 그래서 보통 둘 중에 하나를 풀어야 돼. 사주에서 시스템에 맞춰서 재생관으로 풀지, 사회적인 어떤 제도나 이런 보호를 받을 수 있으면서 내가 들어갈지, 아니면 내 격을 중심으로 두고 들어갈지, 이 둘 중에 하나가 됐을 때 풀어야 돼. 이 둘 중에 하나가 방법이야. 그러면 저 앞에 것도 안 되고 뒤에 것도 안 돼요. 어떻게 해요? 저는 그럼 결혼 못하고 죽어야 되나라고 물어보는 사람 있잖아. 절대 죽을 필요가 없어. 앞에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면 내가 사회적인 어떤 역할로서 결혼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내 영혼의 단짝을 만나겠다. 나랑 그냥 딱 마음이 맞는, 눈빛만 봐도 아는 그런 사람을 만나겠다로 접근하면 돼. 그건 언제 만날 수 있냐? 사주에서 연운으로 내 일간과 같은 오행이 지지로 올 때 만납니다. 뭐 천간으로 와도 만나긴 해요. 근데 보통 지지가 더 많아. 다 안 되면 그냥 나랑 같은 오행을 만나서 가야 해. 그런 거 있잖아. 딱 봤는데 첫눈에 아, 저 사람이랑은 왠지 결혼할 것 같아. 저 사람이랑 왠지 사귈 것 같아. 딱 처음 보자마자 뭔가 아, 이상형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뭔가 너랑 사귈 것 같은 느낌? 이걸로 가야 돼. 그게 나랑 같은 오행이야. 그러니까 큰 루트는 세 가지 루트가 있어요. 배우자가 되는 것. 그러니까 내 사주에 배우자가 있는가? 배우자가 없는 사람은 없어. 그리고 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저 같은 그 오행이 들어오는 운에도 안 됐어요. 어떡해요? 그럼 어떡해? 뭐 이성적인 매력이 없나? 뭐 이렇게 하면 또 상처받을 거잖아. 그러니까 뭐 그런 방법이 또 없으니까. 또 이게 문제가 뭐냐? 그런 애들은 보통 사주에서 조후라고 말하는 온도가 너무 덥거나 너무 춥거나 한 가지 오행이 너무 강하거나야. 걔네들은 보통 문제가 되지. 한 가지만 돼 있으니까 뭘 풀 수가 없는 구조가 돼. 근데 이럴 땐 어떻게 되냐면 보완해 주는 글자가 들어오는 시기에 그런 글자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
예를 들어서 너무 사주가 더운 경우는 화세가 너무 강해. 수로 식혀줘야 되잖아. 그러면 수가 들어오는 시기에 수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서 그냥 결혼을 하는 거야. 가장 타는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그 시기에만 일시적으로 해결됐을 뿐 궁극적으로 이 사주에서 그 문제가 해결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속이 되는 문제냐라고 봤었을 때는 대답하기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어. 여기까지가 이게 큰 틀의 개념이에요. 또 알려줄게. 이렇게도 결혼을 안 해? 이렇게도 니네가 배우자를 안 만나요? 그러면은 또 다른 방법이 있어. 이제 고전적인 방법이야. 이제 현대적인 방법으로는 안 돼. 현생에선 찾을 수가 없어. 너희들 방법은 고전으로 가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크게 두 가지 루트가 있어요. 고전에서는 이제 이렇게 보는 방법들이 또 있습니다. 이건 이제 배우자 궁을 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약간 사주는 격은 조금 어려웠으니까 조금 이제 쉬운 방법을 또 가야 됩니다. 자, 이거 뭘 봐야 되냐? 자, 일지를 봐야 돼. 여러분들 사주에서 다른 글자를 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사주에서 이 일지가 배우자 궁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궁으로 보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접근하면 돼. 그러면은 내 일지를 놓고 봤었을 때 나의 배우자에 대한 힌트를 알 수 있다면 내 상대방 배우자 운명의 짝의 사주가 무엇인지를 조금의 힌트라도 알 수 있다면 굉장히 끌리지 않아? 메리트 있어? 고전에 답이 있는 것 같아? 역시 옛말에 어르신들 말은 틀린 말이 없나? 예를 들어서 신금이에요. 그러면 내 짝은 뭐야? 축인 그룹이야. 그룹이. 그러면 내 상대방 사주에 소띠이거나 기토거나 인월이거나, 이해되세요? 갑목을 가지고 있거나 여자 사주에서 얘네 나랑 뭐가 있다. 갑자기 스쳐 지나가 과거에 남자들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서 남자가 자기 사주가 뭐 예를 들어서 신금이에요. 내 그룹은 상대방 사주에서는 묘야. 그게 상대방 뭐 토끼띠일 수도 있는 거고 묘라는 글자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나가서 을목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구조가. 그거는 알 수는 없어. 하지만 그룹이 어디냐? 내가 일지가 신금이라면 이 목 그룹이다. 내가 상대방에 대한 내 배우자 궁에서 뜻하는 짝이 어디 있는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내가 진짜 얘랑 인연인가? 라는 측면을 봤었을 때 여자 일지에 있는 짝이 남자의 일지에 있는 짝과 일치한다. 아, 이건 인연이다. 얘네. 예를 들어서 여자가 뭐 예를 들어서 일지가 술이야. 남자가 예를 들어서 묘년생이야. 얘네는 찌리릭이 있어. 얘네들은 편안한 관계야. 굳이 내가 억지로 꾸미거나 뭔가 만들지 않아도 아, 뭔가 너랑은 오랫동안 사귀었었던 것 같은 편안함. 그 연애를 하면서도 막 이렇게 치열하게 노력하거나 하지 않아도 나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매력. 이게 힌트가 어떻게 될지는 이 요소를 봐야 돼. 이게 띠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일간일 수도 있고 천간으로 나갈 수도 있고, 어쨌든 이게 중요한 글자라는 거야. 꼭 일지로 볼 필요가 없어. 이거는 왜냐면 배우자 궁은 일지로 보는 건데 내 배우자 궁 안에 얘가 들어있잖아. 얘를 끄집어냈는데 이 끄집어낸 게 어디로 기물이 튈지는 모르는 거야.
개념을. 그래서 이게 띄일 수도 있고 상관은 없어. 그리고 고전이라 굉장히 논리적이진 않아. 하지만 굉장히 잘 맞아. 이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어떻게 배우자를 만나는지에 대해서 더 알아볼 수 있는 요소가 많기는 해. 근데 이때부터는 어려워져. 여러분들이 막 배우자를 막 이상한 뭘 찾을 필요가 없고 이 안에 다 나와 있을 거야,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앞에 말한 거 1, 2, 3 그냥 이어서 보시면은 거의 여기 안에 내 어떤 내 거에서는 일지를 보시고 상대 거에서는 일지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 대략 아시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내 일지가 남잔데 술이다? 그러면은 상대방이 사화가 있던지 뭐 병화가 있던지 병화일간이던지 좀 더 유력하려고 하면 뭐 병화일간 정도가 되면 유력하겠죠. 아무튼 그래서 이게 뭐 재밌었다고 치면은 다른 컨텐츠에서도 조금 더 뭐 이어서 해보려고 하고, 솔직히 만족했잖아. 이 정도면 고객 만족 서비스 어때? 생각보다 잘 맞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게 컨닝 페이퍼처럼 말해서 그렇지 짜서 보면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 임팩트 있는 만남, 배우자 찾는 게 내 인생에 내 짝은 없는 게 아닐까? 나는 불행한 게 아닐까? 아니다. 무조건 짝이 있다. 짜질 수 있는 툴이 계속 있다. 어떻게든 하려고 하면 한다. 그러니까 그거 너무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막 이번 생은 글렀네라든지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